저번 시간 운동 어떠셨나요? 저는 규칙적으로 운동을 하다 보니까 살도 빠지고 근육도 생기는 것 같아요. 여러분도 이런 효과를 보고 계신가요? 무조건 하는 운동보다는 우리 몸에 맞는 운동을 찾아 해주는 것이 중요한데요. 오늘도 도움 주실 서정원 선생님 모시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네, 안녕하세요. Healience 코어운동센터 서정훈입니다.
어, 선생님, 체중 관리 때문에 운동을 하는데 주의해야 할 점이 있을까요?
네, 가장 중요한 것은 내 몸에 맞는 운동을 찾는 것이 제일 중요하죠. 아무리 좋은 운동이라도 내 몸에 안 맞는 운동을 한다면 오히려 우리 몸이 더 안 좋아질 수도 있죠.
어, 안 좋아진다라. 안 좋은 운동이 무슨 운동이죠?
우, 우선은 운동 후 통증이죠.
음,
운동 후에 우리 몸에 통증이나 불편감이 생긴다면 오히려 독이 될 수도 있어요.
아, 그렇군요.
그리고 운동 중에 너무 힘이 들거나 운동 후에 근육통이나 탈수가 생긴다면 너무 무리가 되는 운동입니다.
음, 어, 그럼 어떤 운동을 하면 좋을까요?
네, 지금까지 배웠던 운동들 중에 땀이 나고 숨이 찰 정도의 강도로 할 수 있고, 운동 후에도 통증이나 불편감보다는 몸이 좀 가벼워지고 기분도 좀 좋아지는 운동이 내 몸에 맞는 운동이죠.
어, 그럼 지금까지 배운 운동들을 다 해보는 것보다는 내 몸에 맞는 강도와 운동 동작을 찾아봐야겠네요.
네, 내 몸에 맞는 맞춤 운동을 찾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어, 그럼 오늘은 내 몸에 맞춤 운동을 찾을 수 있도록 좀 더 다양한 운동들을 가르쳐 주실 건가요? 저도 제 몸에 맞춤 운동을 찾아볼 수 있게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지금까지 배운 운동 말고 좀 더 다양하고 난이도 높은 운동을 알려드릴 테니 율곡님도 율곡님 몸에 맞는 맞춤 운동을 찾아보세요.
어, 네, 알겠습니다. 그럼 한번 배워볼까요?